안녕하세요. 대포의 컨텐츠 채널 대포입니다. 자, 어, 오늘은 막대사탕님과 같이 슬러거를 할 겁니다. 스트라이크 모드고요. 동, 구장은 동대문 구장입니다. 예, 뭐야? 그렇습니다. 예, 동대문 구장으로 할 겁니다. 그러면 지금 바로 시작하죠. 낮이네요. 지금 바로 시작하죠. 일단 제가 체력이 없기 때문에 수석 코치의 배려를 써서 백으로 맞출 겁니다. 오케이, 완료. 아, 불편, 은 아닌가? 불편한 게 있었던 것 같은데.
슬러거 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지금부터 양 팀의 경기를 중계방송해드리겠습니다.
아, 나 그거 안 해봤는데.
이 구장은 인조잔디라 바운드가 많이 튀겠는데요.
곧 없어지는 구장이 돼서 참 마음이 아픕니다.
투수 와인드업!
혹시 몰랐어.
어, 치지 않습니다.
혹시 모르니까 일단 이렇게 해놓고
자, 투수와 포수 사인을 나눕니다. 제이 구 바깥쪽 스윙! 자, 변화구 스트라이크!
일단 쏘당할.
자, 이 상황에서는 볼 하나를 더 뺄 수 있는 여유가 있습니다.
삼구 삼진!
정말 베테랑다운 피칭 내용입니다.
타자 이용규 이번 시즌에 삼 할 이 푼대 타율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오케이, 이 정도면 됐어. 이 정도면 됐어.
투수 와인드업! 그리고 몸쪽 방망이가 그대로 따라 나갑니다.
아, 공 봐라.
자, 지금은 갖다 맞춘다기보다는 자기 풀스윙으로 가져가야 돼요.
바깥쪽 스윙! 자, 유리한 카운트로 끌고 갑니다.
오케이. 여기서 완벽하게 떨어뜨리는 거지.
제삼 구
고마워, 알려줘. 아!
헛스윙 스트라이크!
오늘 투수에게 계속 끌려가고 있습니다.
음.
이 정도면 메이저 땀 치는 수준입니다.
열렬한 호응을 받으며 타석에 들어서고 있습니다. 투수 와인드업!
오,
오케이.
중견수 달려갑니다.
아웃이다.
오, 백오십사.
야, 근데 니 팀 왜 이렇게 사기됐냐, 니 팀?
아웃입니다. 자, 이번엔 외야 플라이로 이번 이닝을 마무리.
야, 내가 니 팀 전부 올, 올스타로 도배됐는데.
일 회 말 이어집니다. 자, 이번 공격은 선두 타자부터 시작됩니다.
야, 니 팀 올, 올스타로 도배됐는데, 니 팀.
제일
뭐야, 야이씨.
안타!
<laughs>
안타!
역시
와,
아, 나
안타네요.
사기.
완전히 뛰어나가니.
오케이, 이거 잡아, 잡아. 아!
타자 주자 이 루까지 가는군요.
아, 이게
이걸 못 잡다니.
자, 더 이상의 진루는 안 돼요.
팀이, 음,
타자 타석에 들어서죠.
최근 능력에 비해서 타격이 영 시원치 않은데요.
좌측!
파울.
관중석으로 떨어지는 파울인데요.
야, 백사 간다, 백사.
자, 주자를 묶어둘 필요가 있어요.
직구 백사로 간다.
제이 구 중견수 따라가는데요.
아, 이거는 뭔가, 아,
잡았다.
중견수 잡았습니다. 타자 박경수.
일루가 비어있으니까 좋은 볼을 줄 필요가 없습니다.
제일 구
제일구 스트라이크.
스윙!
뭐야, 너클.
맘 놓고 휘둘러 봤습니다만은 헛스윙이 되네요. 낮은 쪽에 제구가 되면서 그라운드볼을 노려야
음,
오케이, 스트라이크.
되겠죠.
스윙! 자, 유리한 카운트로 끌고 갑니다.
유인구를 조심해야죠.
어, 뭐야.
헛스윙
삼진.
오,
삼진!
네, 출발이 좋은데요.
타석에 들어서는 타자 중에
체인지업이 백삼십이인데.
최근 능력에 비해서 타격 페이스가 떨어져 있네요.
이가, 음,
아우.
아웃이네요. 이번엔 외야 플라이로 이번 이닝을 마무리합니다. 이 회 초 시작됩니다. 자, 실점의 위기를 잘 넘겼죠. 마운드에서 내려오는데요. 제일 구 좌측 관중석으로 떠지는 파울인데요. 자, 투수와 포수 사인을 나눕니다. 제이 구 바깥쪽 스윙.
큰 스윙으로 연결했지만 맞지 않았네요. 자, 이 상황에서는 볼 하나를 더 뺄 수도 있겠죠.
아, 뭔데? 와, 슬라이드 이거
헛스윙 스트라이크.
공의 궤적을 잘 봐야 합니다.
완전 그냥 공이 뜨는데, 뜨, 그냥 공이 떠요 그냥 이게.
타자 타석에 들어서죠. 제일 구
아!
바깥쪽 스윙.
오늘 방망이가 무거워 보이죠?
아,
제이 구
마구를 보여주지.
좌측
마구, 마구를 치네요 이상하게. 다른 건 못 치는데 마구만 쳐요 이상하게.
좌익수 잡았습니다.
이 선수 힘 하나는 정말 끝내주죠.
다른 건 못 치는데 왜 마구만 칠까요? 이상하네요.
제일 구
다른 건 못 치는데 마구를 쳐.
음,
아, 야.
스윙.
자, 이 타자 너무 성급했어요.
에, 진짜.
제이 구
야!
바깥쪽 스윙.
괜찮아. 에이치 십이비보다는 수준 높거든.
평상시보다도 배트이 무거움이 느껴지는데요.
음.
제삼 구
에이치 십이비보다는 수준
아!
헛스윙 삼진.
높거든.
삼진으로 이번 이닝을 마무리합니다.
에이치씨비비비.
쓰리아웃 공수교대. 어, 양팀 모두 팽팽한 투수전 양상을 펼쳐가고 있습니다.
에이치씨비비비는 어, 어느 리그일까요? 에이치씨비비는 아는데.
네, 그렇습니다.
투수 와인드업.
신종 리그 완전히
음흠.
가자!
사회인 야구단에서, 아니, 사회인도 안 돼.
가자! 가자! 넘어간다! 넘기는데요. 자, 올 시즌 첫 번째 홈런인데요.
몸쪽 붙이는 공을 그대로 당겨서 넘기네요.
동네하고 동네하고 동네하고.
자, 두 포수 간의 배터리가 사인을 나눕니다.
동네야구도 안 돼.
어?
투수 와인드업.
아리랑볼에다가 그라운드 홈런만 계속 나오는 거 보니까
바깥쪽 스윙.
큰 걸
그거는 그거야.
근데 그거 알아?
노리고 있는 것 같습니다.
막, 막, 막 십 킬로미터 그렇게 십 킬로미터 그렇게
이 욕심만 앞서고 있는데요.
좌측.
던지잖아?
자, 넘어가느냐?
근데 그것도 기록이야.
<laughs> 신기하다.
좌익수가 처리합니다. 타자 이순철.
이렇게 던지는 그것도 기록이야.
자, 이 선수 큰 거 한 방 있죠.
그렇지 마.
제일 구
이것도
스윙.
뭐야, 체인지업,
기록이야.
지금 정말 변화구의 각도가 정말 예리했네요.
체인지업이,
제이 구 좌측
아, 이거는 잡았네?
어,
잡았습니다. 첫 타석에 들어섭니다.
오.
수준이 높아지고 있어.
투수 와인드업 스윙.
오, 백오십이.
백오십이 킬로미터.
망설임이 있는 스윙을 하면 안 됩니다. 자기 스윙을 해야 돼요.
제이 구 관중석으로 떠지는 파울인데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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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자, 이 상황에서는 볼 하나를 더 뺄 수 있는 여유가 있습니다.
바꿔줘, 바꿔줘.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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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빠집니다.
아, 지금은 빠른 공을 노리고
오케이,
놓쳤네?
있었어요.
손아섭.
놓쳤네?
주자 일 루 타자 김기태.
그 말 있지 않아? 아섭 자이언츠라고.
투수 와인드업
그쪽은 아섭 타이거즈냐?
오른쪽 스윙.
<laughs> 아니,
아, 아섭 위즈네, 원래는.
빠른 볼 다음에 느린 볼로
아니, 아섭
아섭,
타이밍을 아주 잘 뺏어버렸습니다.
위즈네? 아, 저 위, 케이티 위즈가 뜬다, 니네.
자, 낮은 볼 걷어 올렸습니다.
음,
파울.
아, 아무리 그래봤자 케이티 위즈야.
나는 둘 다 운영하고 있다.
제삼 구
그렇구나.
나는,
아섭, 아섭 위즈 타이거즈.
일 루간 빠져나가는데요.
음,
투수가 너무 힘으로 던지고 있어요.
삼 루. 삼, 아.
자, 많은 박수를 받으며 타석에 들어서고 있습니다.
자, 지금은
오케이.
오케이.
더블 스틸을 생각을 해도 됩니다.
횡슬라이드로 갑니다. 횡슬라.
제일 구 쭉쭉 뻗습니다.
오케이? <laughs> 이거는, 홈런.
우측에 넘어가는 홈런. 시즌 일 호 홈런을 기록합니다.
아,
가운데 몰리는 공을 그대로 밀어서 넘겨버립니다.
이결의 승련, 점수는 사 대 영.
타자 이태규.
기권할까요 말까요? 아, 그냥 해본 소리야.
제일 구
그냥 해본 소리.
좌측 파울.
음, 어.
제이 구.
그런데 그거 알아?
자, 낮은 볼 걷어 올렸습니다.
뭐.
우중간 우측에 안타입니다.
양현종하고 박세웅이 선발 투수인데 바뀐 것 같다.
투수가 너무 힘으로 던지고 있어요.
음.
자, 일루가 비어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뭐 좋은 건 충분히 안 할 겁니다.
에이, 몰라. 아무나 나와라.
선동열이 나왔어,
일 회를 넘기지
<laughs> 아무나
이거.
못하고
어,
나와라.
네, 적절한 타이밍에서의 투수 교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선동열 나왔어. 막장인데?
좌측 큽니다.
어, 이거는, 아, 홈런.
자, 이건 두 점짜리 홈런이죠. 자, 올 시즌 첫 번째 홈런인데요. 이렇게 무너지는군요.
얻어맞는 중.
점수차가 많이 벌어져도
이거 얻어맞아라고 내보낸 거야.
야구 몰라요.
자, 낮은 볼 걷어 올렸습니다. 관중석으로 떨어지는 파울인데요.
<laughs> 어, 이거, 이거, 그거, 그거 뭐지?
제이 구 쭉쭉 뻗습니다.
와, 얻어맞는다.
안전포. 자, 올 시즌 첫 번째 홈런인데요. 아, 이렇게 무너지나요?
와.
음, 대포야.
점수차가 많이 벌어져도 게임을 비꼬내서는 안 되겠죠.
내, 내 목소리도 안 나오게 해줘.
야구는 끝까지 가봐야 알거든요. 야구 몰라요.
이대호 팬들한테 욕먹을 수도 있어.
아웃입니다.
음.
이번엔 외야 플라이로 이번 이닝을 마무리.
나도 이대호 팬인데 따지면.
삼 회 초 들어갑니다.
음.
<laughs>
자, 이번 공격은 하위 타선인데요.
왜 롯데 팬이군. 음.
타자 이승엽.
나 이- 롯데 모 롯데 자이언츠 모든 선수를 좋아해서.
투수 와인드업.
그- 음.
스윙.
자, 마음이 급하죠?
자,
음, 내
갑자기 스트라이크 존이 길어졌다.
투수와 포수 사인을 나눕니다.
목소리 안 나오게 해줘.
제이 구
아, 미안해. 그거 나 못해.
관중석으로 떨어지는 파울인데요.
아, 망했다.
<laughs>
진짜 망했다, 나.
제삼 구.
아, 걱정 마. 욕 안 먹어. 어차피 어차피 보는 사람들 별로 없을 거야.
이번엔 유격수가 잡아서 자, 일 루에 볼 갑니다.
아,
아웃!
자, 저 타자는 노림수가 대단한 타자죠.
아, 어. 갑자기 막 조회수 쳐내주는 거 아니야.
투수 와인드업.
몰라. 아, 아이 땅볼이다. 아이, 에이,
자, 일 루에 볼 갑니다. 아웃이네요. 타석에 들어서는 타자군요.
개망했다.
에이, 에이.
투수 와인드업.
야, 오늘은 야구하는 날이 아닌갑네.
자, 낮은 볼 걷어 올렸습니다.
스트라이크, 아니, 스트라이크, 아, 이거는 광고 된다.
중견수. 아, 이거 아웃이죠.
스크린 야구 가서, 스크린 야구 가서 영 대 영 됐는데, 음,
쓰리아웃 공수교대. 삼 회 말 시작됩니다. 여기는 동대문 구장입니다. 제일 구
설마,
안타 단 여섯 개.
중견수 따라하는데요.
아, 월드스타, 월드스타, 월드스타 놓쳤네.
중견수가 떨어지는 안타입니다.
<laughs> 월드스타,
타자가 떨어지는 공을 노리고 있었어요.
역시 월드스타 전준우 놓쳤어.
주자 일 루.
음.
전트란, 전트란.
자, 올 시즌에는 홈런을 기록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저 이럴 때 바로 전발놈이라 하는 겁니다. 근데 그 사실 욕이더라.
유격수가 처리합니다.
음.
오늘 안타 기록하고 있습니다. 자, 두 포수 간의 배터리가 사인을 나눕니다.
<clears throat>
제일 구 스윙!
자, 지금 변화구 각도로 봐서는 타자가 공을 맞히기 힘든 그런 공이었어요.
함부로 그렇게 말하면 이거 생계단 각이다.
그래, 그, 그거 알아?
관중석으로 떨어지는 파울인데요.
우리 마구마구의 채팅 기억나?
자, 이 상황에서는 볼 하나를 더 뺄 수도 있겠죠.
막 KBO 롯데 못 잡는 수비하면서 기억나?
제 좌측 파울.
어, 기억 안 나는데.
내 영상 안 맞구나, 이 나쁜 자식.
사 구.
미안, 대본 소리가.
자, 낮은 볼 걷어.
봤어, 봤어.
이렇게
어.
봤는데 기억 안 나.
파울을 많이 내는 타자 정말 힘들죠.
까먹었어.
야, 그럴까봐 아예
제 오 구.
어, 뭐야.
느린 공 쳐라 했는데 삼진이네.
헛스윙 스트라이크.
자, 지금 이 투수를 공략하지 못하고 있는데요. 이 선수 힘 하나는 정말
오케이, 느린 공 친다.
그럴까봐 아예 가운데 공
끝내주죠.
투수 황동혁.
쳐라. 진짜 치냐, 이 나쁜 자식아.
오케이.
좌측 안타.
음.
투수가 너무 힘으로 던지고 있어요.
주자를 이 루에 이 루 쪽.
아, 뭐야.
그라운드볼을 만들 수 있는 능력, 낮은 쪽에 제구가 된다면 주자는 상관 안 해도 돼요.
잘못 눌렀어. 야, 내가 투수할래. 내가 투수할래. 내가 투수할래. 내가 투수. 아.
에이치 십이비냐?
더 이상 힘들면 안 됩니다.
<laughs> 어, 에이치, 에이치지비.
투수 와인드업 좌측
아웃.
그 망게임과 음, 똑같은.
아웃입니다. 이번엔 외야 플라이로 이번 이닝을 마무리합니다.
음.
잔루 일, 이 루였습니다. 기회를 살리지 못하고 체인지 되는데요. 투수 와인드업
오케이.
중견수 달려갑니다.
오케이. 잘 빠진 안타. 오케이.
타자가 떨어지는 공을 노리고 있었어요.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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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자, 투수와 포수 사인을
잘했어. 오케이.
아, 수준 낮다.
나눕니다. 타자 타석에 들어서죠. 제일 구
팀이 수준 낮다, 팀이.
안 낮아. 오케이, 안타.
깨끗한 안타. 일 루 주자 이 루 돌아서 삼 루 이
갑자기
오케이.
루.
잘해졌어.
자, 이 루로 송구.
안타. 홈으로는 안 들어갈 거야.
응, 응.
팀 배팅에 능한 선수입니다. 자, 더 이상 주자를 내보내면
실제 그랬어.
오케이.
힘들어집니다.
채태인.
투수 와인드업
이것은
바깥쪽 스윙.
백오십육.
자, 일단 기본적으로 공을 보고 맞힌다는 생각으로 타격을 해야 되겠죠.
야이씨.
득점 기회를 이거 잘 살려야 될 텐데요.
큽니다.
설마, 설마, 설마.
이것은
석점 홈런. 자, 지금 홈런은 팀에게 주는 의미가
타지, 타지, 동, 점수 안 낼라 했는데, 씨.
지금 이 홈런은 팀 분위기를 완전히 바꿔놨습니다.
서든 홈런. 오케이, 이렇게 된 이상 점수 낸다.
제일 구. 자, 몸쪽
나,
이상의 보기를
방망이가 그대로 따라 나갑니다.
아,
지금 변화구 각도는 상당히 예리했는데요.
아.
바깥쪽 스윙.
배트가 빨리 돌아가는데요.
헤헤.
제
완벽히 속는다.
이대훈 대, 이대훈 대, 아.
중견수.
<laughs>
중견수가 치우합니다.
<clears throat>
아, 사 번 타자여서, 사 번 타자여서 그래. 사
간간히 장타를
아.
번 타자여서.
쏘아내는 선수입니다.
사 번 타자여서 그래. 사 번 타자여서.
투수 와인드업
그럼 이대훈 일 번 타자로 할까?
몸쪽 스윙.
자, 지금은 갖다
<laughs>
이거 완전 지금 밑에
맞힌다기보다는 자기 풀스윙으로 해야 됩니다.
자, 넘어가느냐?
담장.
타선 라인업 아니냐?
좌측 펜스 넘기는 홈런입니다.
오케이.
시즌 일 호 홈런을 기록합니다.
야, 사 번 타자 빼고 다 잘하네.
높게 제구된 공을 그대로 당겨서 넘기네요.
게임에서, 게임에서.
투수 와인드업
아니다, 육 번 타자를 못하네?
삼 루수 잡았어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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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자, 삼 루에 볼입니다.
발, 뭐, 발 빨라서 세이브, 오케이.
타자 이승현 타석에 들어서는 타자군요.
설마 명경기 나오나?
제일 구 중견수 달려갑니다.
오! 아, 아니네.
중견수가 처리합니다. 자, 올 시즌 이 할 때 타율을 기록하고
천준.
우.
있습니다. 투수 와인드업
야, 배트 날렸다. 아.
수서로 떠지는 파울인데요.
아, 까비.
자, 일 루 제이 구
유, 유격수 맞을, 맞았을라나?
중견수 따라갑니다.
오! 오! 자, 아, 아.
아웃이네요. 자, 이번엔 외야 플라이로 이번 이닝을 마무리합니다.
역시, 음.
사 회 말 시작됩니다.
담장! 우측, 우측, 우측! 나왔지.
오케이.
타자 이택근.
반격을 시작해야겠다.
투수 와인드업. 좌측.
낮은 공 좌익수 처리합니다.
좌익수 잡았습니다.
아웃. 오케이, 원아웃.
타자 박경수 올 시즌 이 타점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박경수.
자, 투수 일 구 스트라이크 파워포크.
자, 두 포수 간의 배터리가 사인을 나눕니다. 스윙!
망설임이 있는 스윙을 하면 안 됩니다. 자기 스윙을 해야 돼요.
자, 이제 바깥쪽 바깥쪽 바깥쪽.
투수 선동열 스윙!
오케이, 헛스윙 스트라이크 투.
배트가 너무 빨리 돌아가요.
내, 내 이상할로 투수에서도 체인지업 백십 나오던데.
제삼 구 좌측!
삼, 사 좌익수 또다시 좌익수 잡아냅니다.
좌익수가 처리합니다.
아웃, 투아웃.
올 시즌 홈런 한 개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네, 자, 타자는 이대호입니다.
제일 구
높은 공 스트라이크.
바깥쪽 스윙!
배트가 빨리 돌아가는데요.
이 구
홈런 가자.
제이 구
낮은 공 스트라이크.
스윙!
자, 오늘 배끝이 무디게 나오는데요.
제삼 구
엄청 빠르, 엄청 빠르네.
자, 이 상황에서는 볼 하나를 더 뺄 수 있는 여유가 있습니다.
어, 쳤습니다. 자, 쳤습니다. 자, 우익수 전, 전준호 찾아 잡았습니다.
잡았습니다.
오, 날라리 겠지.
이번엔 외야 플라이로 이번 이닝을 마무리합니다. 자, 어느덧 게임은 중반으로 접어듭니다. 자, 이번 공격은 하위 타선부터인데요.
오,
제일 구 스윙!
음,
자, 지금 변화구 각도로 봐서는 타자가 공을 맞히기 힘든 그런 공이었어요.
오케이. 아,
좌익수 잡았습니다.
야, 이걸 잘 잡겠지 당연히.
이 선수 타격 센스가 뛰어납니다.
응, 잡아야지.
잡는 게 당연한 거다.
투수 와인드업.
아,
바깥쪽 스윙!
자, 지금은 갖다 맞춘다기보다는 자기 풀스윙으로 해야 됩니다.
제이 구
오케이, 이태훈.
처리합니다.
우측 아웃.
타자 제일 구
몸쪽으로, 아, 몸쪽 말했다.
자, 오케이, 고마워.
쭉쭉
우측 담장.
넘어갑니다.
오케이, 넘어갔습니다. 오케이, 홈런. 오케이, 칠 대 오.
자, 여기서 투수가 홈런을 허용하는데요.
<clears throat>
열렬한 호응을 받으며 타석에 들어서고 있습니다.
우측 담장 담장
투수 와인드업
바깥쪽.
담장 넘어 좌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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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웃입니다.
이것은,
쳤습니다.
월드스타 전준우 금.
이번엔 외야 플라이로 이번 이닝을 마무리. 오 회 말 시작됩니다.
던지고 있었어요.
오케이, 터치.
그 와중에 이것이 제, 오케이, 일루 아웃, 일루 아웃.
아, 이런 일에 벌어지고 나면 팀 사기가 완전히 떨어지죠.
오케이 오케이, 걸렸다. 아,
아, 찬물을 확 끼얹는군요. 투수 힘 빠지겠는데요.
아, 진짜 뭐하냐. 아씨, 잠깐만.
오케이, 비었다.
아, 야이씨, 야이 수준 낮은 것들아.
자, 투수와 투수 사인을 나눕니다.
음.
타자 최정,
<laughs> 막장야구. 한,
야이 수준, 야이,
타자 선동열.
거의 한화 수비.
야이 수, 수준 낮은 것들아.
바깥쪽 스윙!
이
지금
거의 에이지
수준,
변화구 각도는 상당히
십이비.
아, 수준 낮아.
예리했는데요. 자, 주자를 묶어둘 필요가 있어요.
낮은 볼 걷어 올렸습니다.
거의 에이지 십이비.
큽니다. 투런 홈런.
담장 넘어갔습니다.
올 시즌 첫 번째 홈런인데요.
홈런.
부담이 상당하겠죠.
진짜 수준 맞나.
타자 이순철. 제일 구 중견수.
월드스타.
이 정도는
중견수
오케이.
기본으로 다 와주지.
잡았습니다.
이 선수는 작전 수행 능력이 뛰어난 선수죠.
거의 한글날 기아 타이거즈와 롯데자이언츠의 배터리.
제일 구 제이 구
뭐해, 임마.
제삼 구,
다음 타자를 위해서 끈질긴 수비를 해주고 있는데요.
뭐하냐고 나도 몰라.
제사 구. 이번엔 유격수가 잡아서
박병호 잡고, 어허.
아우 병살. 어?
타자 김기태.
자, 이 선수 타격감 좋습니다.
음, 주자 일로 안 나갔었다. 이제 나갔네.
제일 구. 몸쪽 방망이가 그대로 따라 나갑니다.
이상하다. 내 체인지업, 내, 내 이삼할로 투수 체인지업은 백십
안쪽 우인구에 속았습니다.
제이 구 바깥쪽 스트라이크.
나오는데.
게임이 다르잖아요 게임이.
제삼 구 중견수 달려갑니다.
월드스타 아웃.
중견수가 처리합니다.
그래 이렇게 던져라고 이삼할로야.
팀 배팅에 능한 선수이죠.
맨날 슬러거 어 슬러거 이렇게 바로바로 던지는데 이삼할로는 어 맨날 중계 플레이 해갖고 맨날 어 맨날 뭐 못 잡고 맨날 어 아 어 아웃.
투수 와인드업 아웃!
깔끔.
이번엔 외야 플라이로 이번 이닝을 마무리합니다. 쓰리아웃 공수교대 육 회 초 시작됩니다. 투수 와인드업
아웃 이십일이네 생각해보니까.
삼 유간 빠 파울.
<clears throat> 투수 교체.
자, 두 포수 간의 배터리가 작전 시간을 요청하는군요.
어, 투수 교체.
잠시 후에 계속해서 중계방송해드리겠습니다.
음, 내가 제일 좋아하는 투수.
야 나 이거 막판.
역시 투수 교체인데요.
올 시즌 첫 번째 출장이네요.
나 이거 막판.
음,
투수 임창용
<clears throat>
몸쪽 스윙.
거의 체인지업 수준.
변화구 스트라이크.
자, 이 상황에서는 볼 하나를 더 뺄 수도 있겠죠.
제 좌측
야 이거 녹화하고 망한 거 같다. 아니 말고
좌익수가 처리합니다.
일단 올려 올려볼게 일단.
간간히 장타를 뽑아내는 선수입니다.
아니야, 올리지 마.
아니야 일단 올려. 아 니 목소리 없어 없었 없앨게 조금만.
투수 와인드업
그 이대호 돼지니 뭐니 없앨게.
좌측. 야, 너 뭐하느냐? 자, 담장 맞고 떨어집니다.
<laughs> 진짜.
그것만 없앨게 대신에.
팀 배팅에 능한 선수입니다.
제일 구 스윙.
자, 너무 급했네요.
아니면 아니면 컷 편집을 해줄게.
제이 구. 자, 이 루 송구 아웃이네요.
아니면, 그거 브금 깔아서 내 목소리 안 들리게.
타자는 삼 루까지 갑니다.
<clears throat> 딱 그, 브금 딱 해갖고 그 부분만 브금 딱 까는 거야.
타자 이승엽. 타자 타석에 들어서죠.
의심스럽게. 어때?
어, 딱 여기서, 아니면, 아니면,
제일 구
음.
내가 딱 이대호 돼지라고 말하는 순간에, 삐삐삐삐,
음.
관중석으로 떨어지는 파울인데요.
이렇게 약간 효과음을
주자 일 루. 제이 구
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스윙.
배트가 너무 빨리 돌아가요.
투수 임창용.
그럼 자막에 아니 이분 욕하심 이래야겠다.
아, 이거 아웃이죠.
<laughs>
쓰리아웃 공수교대 육 회 말 시작됩니다.
이래야겠다.
그냥 브금 깔아.
타자 이태근.
아, 오케이.
이 선수 루상에 나가면 아주 피곤합니다.
음, 그게 낫겠다.
제일 구 스윙.
진짜 나 이대호 돼지라고 한 거에 대해서는 할 말이 없다.
망설임이 있는 스윙을 하면 안 됩니다. 자기 스윙을 해야 돼요.
자, 투수와 포수 싹 중견수.
욕먹을 수준이야.
중견수 안타입니다.
거의 이 시황이 나를
타자가 높은 공을 노리고 있었어요.
타자 박경수.
대포의 컨텐츠
저 선수는 방망이를 거꾸로 잡고도
아, 야, 이거 하고 로,
이대호 돼지라 발언.
타말은 충분히 치는 선수죠.
아,
아, 주자 일 루 중견수 달려갑니다.
근데 사실
중견수가 처리합니다.
괜찮아. 어차피 롯데 팬들도 디스 많이 해.
자, 이 선수 타격감 좋습니다.
응.
제일 구
물론 잘할 땐 잘하는 사람이지, 당연히. 잘할 땐 잘하는데 그건 사실이야.
좌익수 잡았습니다. 타석에 들어서는 타자군요.
음.
팀 내 타율 일 위를 달리고 있습니다.
에이치씨, 에이치씨비비에서는 잘하지.
제일 구 쭉쭉 뻗습니다.
진짜 실제로도 잘한다 해라. <laughs> 음.
응.
아웃이네요.
사월 십구일 삼성,
내야 플라이로 이번 이닝을 마무리합니다.
스크린 야구장에서 잘하지, 스크린 야구장에서.
쓰리아웃 공수교대 잔루 일 루.
사월 십, 사월 십구일 삼성전 끝내기 홈런.
자, 이번 공격은 빠른 타선인데요. 투수 와인드업 스윙.
친구가 백구고.
공을 보고 휘둘러야죠.
거의 사회인 야구수.
타이밍을 맞추지 못하고 있습니다.
자, 두 포수 간의 배터리가
내가 신기한 거 보여줄까?
우익수가 처리합니다.
어.
이번 시즌 사 할 이 푼대 타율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봐봐,
제일 구
봐봐.
음. 와, 신기하다 진짜. <gasps> 와, 왜 이렇게 느려.
스윙.
낮은 쪽보다는 높은 쪽의 유인구의 배트이 더 나올 확률이 높습니다.
진짜 신기하다.
야, 한 번 더 보여줘.
제이 구 좌측 큽니다.
너무 느린데.
안타! 안타!
진짜 한 번 더 보여줘.
아, 지금은 빠른 공을 노리고 있었어요.
너무 느려.
주자 일 루.
오케이, 오케이.
오늘 삼 타수 일 안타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번, 이번에는 진짜, 어,
제일 빠르게 해서.
투수 와인드업
제일 빠르게?
어. 와, 왜 이렇게 느려 진짜.
스윙.
자, 지금은 갖다 맞춘다기보다는 자기 풀스윙으로 해야 됩니다.
커브, 커브.
제이 구 좌측 간다! 간다!
아,
넘어간다! 자, 이건 긍정적인 홈런이죠.
아, 미안. 본능이었어. 미안.
자, 지금 홈런 컸어요.
지금 홈런으로 팀의 사기를 완전히 올려놨는데요.
본능이었어, 본능이었어. 야, 야, 야. 마법사에 손 뗐다. 싱커 제일 빠르게 해봐.
투수 와인드업.
싱커 제일 빠르게.
커브.
아, 싱커 제일 빠르게.
자, 초구 스트라이크였습니다.
아, 싱커 제일 빠르게?
항상 말씀드리지만 이 초구 스트라이크는 투수의 생명이죠.
응.
제이 구 자, 변화구
야, 이씨, 실화냐?
이게 제일 빠르겠네.
실화냐?
그리고, 그리고 제일 느리게 하면은
제삼 구 헛스윙 삼진.
네, 오늘 투수 컨디션 최고조인데요.
야,
거의 사 인 수준인데?
자, 많은 박수를 받으며 타석에 들어서고 있습니다.
이 킬로, 이 킬로그램 차이남.
제일 구
제일 빠르게?
스윙.
제일
야,
자, 오늘 이
느리게.
이거 백십육 킬로미터 느리게 보이잖아?
유인구에 정말 타자들이 당황을 쏟고 있네요.
실제로는 빠르다, 은근히. 못 친다, 은근히. 야, 실제로 은근히 못 쳐.
자, 이번엔 깨끗한 안타.
자, 역시 이런 각을 하고 있죠.
야, 스크린 야구장에서 백십 킬로미터가 오 단계야.
이번 시즌엔 삼 할 이 푼대 타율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제일 높은 단계.
제일 구
어떤 야구장에서는 백육십 킬로미터가 제일 빠른,
간다!
아, 맞다. 그것도 있더라.
아, 지금 상황에서 투수 가슴 덜컹하겠어요.
아, 백육십 한번
세호,
제이 구
쳐보고 싶다.
좌측 쭉쭉 뻗습니다.
세호, 안타.
안타! 안타!
오케이.
미친데 채태인 왜 이렇게 빠르냐?
패턴을 익혔네요.
<laughs> 채태인 완전 사기인데?
자, 삼 루로
엄청 빠른데.
타자 타석에 들어서죠.
지금은 더블 스틸도 생각을 해야 됩니다.
투수 와인드업
아, 나 순간 나 역전한 줄.
좌측
오케이, 잡았다.
아, 까비.
아웃!
음, 엄청 느리다.
쓰리아웃 공수교대 칠 회 말 시작되겠습니다. 자, 여기서 기회를 살리지 못하고 바뀌는군요.
자, 위기 다음에 찬스라고 이번에 기대를 해봐야 되겠습니다.
아무나 나와라.
오 이닝을 던지고 마운드에서 내려가고 말았습니다.
진짜 막 나옴.
아,
진짜 심하게 막 나옴.
제일 구
거의 올스타던.
밀어친 타구. 자, 넘어가느냐?
바꾸자. 어.
깨끗한 안타.
역시 이름값을 하네요.
진짜 이거는, 장, 이거는,
뭐야, 뭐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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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해?
아웃이네요. 타자 이승철.
뭐해?
이 선수는 타격 센스가 뛰어납니다.
다시는 전준우의 어깨를 무시하지 마라.
자, 지금 안타가 나올 때가 된 것 같아요.
투수 와인드업.
아, 홍명성이었나? 하여튼
바깥쪽 스윙.
타이밍을 완전히 뺏었네요.
외야수의 어깨를 무시하지 마라.
자, 투수와 포수 사인을 나눕니다. 제이 구 스윙.
뭐야, 갑자기 뚝 떨어지네.
지금 정말 변화구의 각도가 정말 예리했네요.
이것은,
제삼 구 중견수 따라가는데요.
야, 사타수 무안타. 와.
중견수 잡았습니다.
와, 사타수 무안타.
자, 올 시즌 오 할이 넘는 높은 타율을 기록하고 있네요.
와.
아섭 자이언츠가 괜히 불리는 게 아니지.
제일 구
알아.
너는 아스, 아, 너는 아서 위드 타이거즈야.
몸쪽 방망이가 그대로 따라 나갑니다.
어, 맞네.
자, 너무 성급한 승부였어요.
제이 구 바깥쪽 스윙. 자, 유리한 카운트를 끌고 갑니다.
자, 이 상황에서는 볼 하나를 더 뺄 수 있는 여유가 있습니다.
제삼 구 아웃!
전준우였구나. 그럼.
외야 플라이로 이번 이닝을 마무리합니다. 쓰리아웃 공수교대.
어?
자, 이제 게임은 중반으로 치닫고 있습니다.
우익수 전준호, 중견수 전준우.
자, 타임을 요청합니다.
와우.
잠시 후에 계속해서 보내드리겠습니다.
음,
음.
이 이닝을 던지고 강판 되는군요.
송승준.
야, 송짬뽕. 송짬뽕 나왔냐, 송짬뽕?
투수 와인드업.
짬뽕 먹고 싶어서 송짬뽕이랑 별명 생긴. 음.
바깥쪽 스윙.
자, 지금은
그때 자이언,
옥사 티비.
갖다 맞힌다기보다는 자기 풀스윙으로 가져가야 돼요.
자이언츠, 자이언츠 티비인가? 그때 짬뽕 먹고 싶다 해서 송짬뽕 병, 별명 생김.
자, 두 포수 간의 배터리가 사인을 나눕니다. 제이 구.
아, 송짬뽕 왜 이렇게 느려?
자, 투수의 풀 바로 스치는군요.
타자가 떨어지는 공을 노리고 있었어요.
송짬뽕 많이, 송짬뽕 뭐하냐? 왜, 왜 이렇게 느려?
타자 이승현 올 시즌 십이 타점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뭐 이천십오 년 때 얼굴이야?
제이 구
뭐야?
뭐야, 이거 완전 그거 아니냐?
바깥쪽 스윙.
공의
아이씨, 그때,
아이랑볼.
궤적을 잘 봐야 합니다.
그때 내 롯데 신인 투수 지금 방출된,
안타가 나올 때가 된 것 같은데 좀 잠잠하죠?
스윙.
내가 방출시킨 그때 그 롯데 신인 투수급.
방망이가 먼저 돌아갑니다. 자, 이 상황에서는 볼 하나를 더 뺄 수도 있겠죠.
음,
아, 아이씨.
잡았습니다.
오케이.
자, 이 선수 큰 거 한 방
김기태. 우리,
어, 분명 달렸는데?
있죠.
어,
이거, 이거 봐봐. 치지 말아봐.
투수 와인드업.
치지 말아봐, 한번.
자, 초구는 스트라이크였습니다.
초구 스트라이크는 중요합니다.
오케이. 쳐도 돼.
제이 구 일 루주자 뜁니다.
오케이.
자, 이번엔 깨끗한 안타.
변화구를 노리고 있었죠.
뭐야. 안 돼.
어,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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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이게 된다고?
안 돼. 안 돼!
자, 오늘 양팀 아주 주고받고 잘하고 있습니다.
와, 이게 된다고?
구 대 팔.
이게 될 줄 몰랐다.
제일 구
망게임.
<laughs> 망겜.
일 루주자 뜁니다. 좌측
아, 망겜.
자, 여기서 히트앤드런 작전이 나오네요.
좌익수가 처리합니다.
야, 씨, 야, 빨리 돌아가.
자, 일 루에 볼 갑니다.
어, 와.
아웃입니다.
<laughs> 장난해?
쓰리아웃 공수교대 팔 회 말 시작됩니다.
와, 망겜. 야, 이게 된다고?
자, 이번 공격은 하위 타선부터인데요.
이게 된다고? 망겜.
망게임.
투수 와인드업.
진짜 망게임.
몸쪽 스윙.
이거는 사람이 하- 해야 할
배트가 빨리 돌아가는데요.
자, 투수와 포수 사인을 나눕니다.
수준이 아니야. 아니, 사람이 하긴 했지만.
제이 구
뭔 소리야?
좌측 좌익수 잡았습니다.
음, 물리엔진 완전 그거잖아.
타석에 들어서는 타자군요. 제일 구
물리엔진 진짜 마구마구급.
<laughs> 마구마구.
아니,
바깥쪽 스윙.
야, 마구마구는 업게, 업데이트라도 잘해줘.
자, 너무 성급한 승부였어요.
제이 구.
어, 슬로건을 안 해. 업데이트는.
자, 일, 이루간 파울.
거의.
자, 이 상황에서는 볼 하나를 더 뺄 수 있는 여유가 있습니다.
오케이.
제삼 구 좌측 좌익수가 처리합니다.
음.
타자 이태근.
아, 이 선수 내보내서는 안 돼요.
투수 와인드업.
구 회부터는 내가 완벽하게 투수
바깥쪽 스윙.
자, 마음이 급하죠?
써가지고 간다.
아.
진짜 안 봐주고.
제이 구
아.
이루수 잡아서 아웃이네요.
오케이. 구 회부터 이제
쓰리아웃 공수교대. 자, 이번엔 정규이닝 마지막 구 회 초입니다.
일단 송성준 투아웃만 잡고.
자, 이번 공격은 선두 타자부터 시작됩니다. 투수 와인드업. 자, 몸쪽 방망이가 그대로 따라 나갑니다.
자, 이 맘 놓고
송성준 투아웃만 잡고.
야, 송선수 방어율 이십칠 뭐냐?
휘둘러봤는데 방망이 부진했네요.
자, 낮은 볼 걷어 올렸습니다. 잡았습니다.
야, 송선수 방어율 이십칠 뭐냐고.
자, 앞선 타석에서 스윙 파울 물러났습니다.
갑자기 왜 또 육이 됐어? 와우.
망게임.
컨디션이 안 좋아질까요?
<laughs> 망게임.
투수 와인드업. 좌측. 좌측에 안타.
음.
이건 인정한다.
타자가 떨어지는 공을 노리고 있었어요.
이건 그럴만하다.
전타석에 안타 있습니다.
이 상황에선 이 선수 믿을 수밖에 없어요.
투수 와인드업.
아, 어려워.
오케이.
자, 크게 노려봤는데 맞지 않았네요.
바로 바꿔야지.
야이씨.
그 유명, 그 유명한 그 뭐였지?
채도 나오면 좋겠다.
이 이닝을 던지고 마운드에서 내려옵니다.
레일리.
네, 적절한 타이밍에서의 투수 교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어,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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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레일리 재계약했다.
제이 구 일루주자 뜁니다.
안 괜찮아.
자, 여기서 히트앤드런 작전이 나오네요.
안 돼?
펜스 맞았어요. 자, 이 루로 송구.
아,
동점.
한 점을 추가합니다.
하겠다.
자, 결국 하나 터져주네요.
이게 바로 야구죠.
아, 여기서 작전 시간을 부르는데요.
내 형광.
음.
잠시 후에 계속해서 중계방송해드리겠습니다.
역시, 역시 내 형, 내 형광. 역시 롯데 선수. 금.
자, 역시 투수 교체군요.
올 시즌 첫
오케이.
어, 마제, 마재윤 아님?
출전입니다.
맞아. <laughs>
제일 구.
음.
마지막하고 김재락을 비교하지 마라.
낮은 볼 걷어 올렸습니다. 중견수 따라갑니다. 잡았습니다. 역전주자 나가 있습니다.
자, 안타 한 방이면 게임을 뒤집을 수 있습니다.
마재윤은 주작, 주작쟁이잖아.
이번 시즌 사 타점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아, 그래? 근데 그 사람이 누군데?
투수 와인드업.
몰라? 마재윤?
바깥쪽 스윙.
<clears throat> 니한테 들었어.
방망이가 먼저 돌아갑니다. 자, 여기서 더 이상 주자를 내보내서는 안 되죠.
스타크래프트 조작.
음.
제이 구
이승철.
아이씨.
아웃입니다. 자, 이번엔 외야 플라이로 이번 이닝을 마무리합니다.
예, 잡고. 끝내기 간다,
야, 어떻게,
잔루 이 루였습니다.
끝내기.
야, 어떻게 하나도,
아, 딱,
이번 공격은 중심 타자 클린업 트리오부터
하나도 성공 못했냐?
딱 마침 중심 타자.
시작됩니다. 작전 시간을 요청하는군요.
딱 마침 중심 타자.
잠시 후에 계속해서
이거는 완벽하게
마무리, 마무리 간다, 마무리.
전해드리겠습니다. 이 이닝을 던지고 강판되고요.
사실 끝, 끝나진 않지만, 그냥 마무리 써본다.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다.
제일 구 큽니다. 낮은 볼을 걷어 올렸습니다.
야, 바로 끊었어.
자,
<laughs>
<laughs> 바꿀라 했는데, 안 그래도 바꿀라 했는데 무서워서.
이번엔 넘어갑니다.
자, 역시 이름값을 하고 있죠.
아, 망게임.
굿바이 홈런 경기 끝나는군요.
망게임!
<laughs> 막 이렇게.
아, 정말 경기 극적이네요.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다라고 하는 순간에 딱 쳤어.
자, 이것으로 중계방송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이씨.